현대자동차의 전동화 대형 에스유브이 아이오닉 나인이 오늘 이월 삼일 사전 계약이 시작됐습니다. 아이오닉 나인은 전기차 브랜드 아이오닉의 플래그십 모델로 최대 휠베이스를 통해 실내 공간을 극대화했으며 전 모델 일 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를 오백 킬로미터 이상 달성하는 등 상품성을 갖췄다고 합니다. 아이오닉 나인의 판매 가격은 칠 인승은 육천칠백십오만 원부터 시작을 하고요. 육 인승은 육천구백삼만 원부터 시작을 합니다. 전기차 보조금을 적용을 하면 실제 구매 가격은 조금 더 낮아질 걸로 예상을 하는데요. 칠 인승 기본 트림을 선택하면 육천칠백 초중반대에서 구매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제네시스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지칠공부터 볼 건데요. 지난달에 비해 일 주 빨라졌네요. 이월에 주문 넣으면 삼 주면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. 전시차 재고가 워낙 많으니까 삼 주도 못 기다리겠다, 좀 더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전시차 재고 안에서 고르시면 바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. 다음 g80 보겠습니다. 지난달과 동일하게 일반 가솔린 모델 삼 주, 전기차 모델은 사 주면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. 지난해 십이월 이전 생산분 차량에 대해서는 삼 퍼센트 할인, 그리고 십일월 이전 생산분 차량에 대해서는 오 퍼센트 할인을 적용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g90 보겠습니다. 일반 가솔린 모델과 롱휠베이스 모델은 지난달과 동일하게 삼 주면 만들어지고요. g90 블랙은 지난달에 비해서 이 주 정도 빨라졌네요. 사 주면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. 제네시스의 전기차 모델 gv 육십 보겠습니다. 전기차답게 할인을 기본 할인 삼백만 원 적용을 받을 수 있고요. 납기는 지난달과 동일하게 사 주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gv 칠십 보겠습니다. 지브이칠십은 전기차 모델은 단산이 된 상태고요. 일반 가솔린 모델은 삼 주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십이월 이전 생산분 차량에 대해서는 삼 퍼센트, 십일월 이전 생산분 차량에 대해서는 오 퍼센트 할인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. gv 팔십 보겠습니다. 어, 가솔린 이 점 오, 삼 점 오 모두 다 동일하게 삼 주면 받아보실 수 있고요. 지난해 십이월 이전 생산분 차량에 대해서 삼 퍼센트, 십일월 이전 생산분 차량에 대해서 오 퍼센트 할인 적용받으실 수 있습니다. gv 팔십 쿠페 모델 보겠습니다. 쿠페 모델도 마찬가지로 가솔린 이 점 오, 삼 점 오 모두 동일하게 삼 주면 받아보실 수 있고요. 네, 현대 승용 보겠습니다. 아반떼부터 볼 건데요. 가솔린 일 점 육과 엘피아이는 지난해 비해서 조금 빨라졌어요. 한 달 반이면 받아보실 수 있고요. 하이브리드도 두 달이나 빨라졌네요. 이제는 오 개월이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엔나인 하이브리드 한 달 빨라져서 삼 개월 만에 받아보실 수 있고요. N 모델은 한 달 빨라져서 일 개월이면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. 쏘나타 보겠습니다. 가솔린 일 점 육, 이 점 영 엘피아이 모두 다 동일하게 삼 주면 받아보실 수 있고요. 쏘나타 엔나인과 하이브리드도 마찬가지로 삼 주면 받아볼 수 있고요. 할인 조건도 동일합니다. 그랜저 보겠습니다. 가솔린 이 점 오, 삼 점 오 모두 다 삼 주면 받아볼 수 있고요. 지난달 대비 일 주 빨라졌네요. 엘피아이 모델과 하이브리드 모델도 마찬가지로 삼 주 만에 받아보실 수 있고요. 할인 조건도 동일합니다.
현대 아이오닉 식스 보겠습니다. 어, 지난달 대비해서 일 주 빨라졌고요. 한 삼 주 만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작년 모델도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은 재고 안에서 고르셔서 기본 할인 백만 원에 플러스 생산 조건 백만 원까지 할인을 좀 많이 받아서 출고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베뉴 보겠습니다. 이번 달에 주문 넣으면 한 달 반이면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. 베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, 리스로 했을 때 이십구만 원, 장기 렌트로 했을 때 삼십오만 원에 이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출퇴근용으로 차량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런 차 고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코나 보겠습니다. 가솔린과 N라인, 전기차 모델, 하이브리드 모두 다 동일하게 삼 주면 받아보실 수 있고요. 투싼 보겠습니다. 가솔린, 디젤, N라인, 하이브리드 다 포함해서 삼 주면 받아보실 수 있고요. 투싼 같은 경우도 할인을 받을 수가 있어요. 작년 십이월 이전 생산 차량에 대해서 최대 백만 원까지 할인 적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싼타페 보겠습니다. 가솔린은 삼 주면 받아볼 수 있고요. 하이브리드가 지난달에 비해서 굉장히 빨라졌어요. 일월에 주문 넣었을 때 일 년 걸리던 차가 이월에 주문 넣으면 사 주 만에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. 펠리세이드 보겠습니다. 가솔린은 이월에 주문 넣었을 때 납기가 조금 더 늘어나는데요. 오 개월 기다리셔야 되고요. 구형 모델 같은 경우는 기본 삼백만 원 할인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. 하이브리드는 이번 연도 이 분기부터 판매될 예정입니다. 넥소는 즉시 출고 차량 재고들이 워낙 많이 있고요. 할인 조건 기본 오백만 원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아이오닉 파이브 보겠습니다. 전 사양과 N 모델 포함해서 삼 주면 받아보실 수 있고요. 스타리아 보겠습니다. 카고 디젤 모델은 삼 주, 카고 엘피아이 모델은 사 주면 받아보실 수 있고요. 디젤 모델은 삼 주, 엘피아이 모델은 육 주, 하이브리드 삼 주. 할인은 동일하게 구월 이전 생산분 차량 오백만 원, 십일월 이전 생산분 차량 이백만 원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. 포터 보겠습니다. 일반 슈퍼캡과 포터 전기차 모델은 즉시 출고 재고가 워낙 다양하게 많이 있으니까 굳이 주문을 안 넣으셔도 재고 안에서 출고를 받으시면 되겠고요. 더블캡 모델은 이 주면 받아볼 수 있고 지난달에 비해서 사 주 정도 더 빨라졌네요. 포터도 할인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. 지난해 구월 이전 생산분 차량에 오백만 원 할인, 십일월 이전 생산분 차량에 대해서 이백만 원 할인 적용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이월 현대차 주문 넣었을 때 얼마나 걸리는지 생산기간에 대해 알아봤고요. 리스렌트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디엘 홈페이지 통해서 상담 문의 남겨주시면 저 차진이가 꼼꼼한 상담 도와드릴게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찾아뵙겠습니다.